이 문제는 삼각함수의 실생활 응용 문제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우리가 이 나무의 윗부분 높이를 우리가 x라고 놓고 한번 문제를 해보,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풀어보게 되면 현재 이 각을 알파라고 놓고 이 각을 베타라고 두게 되면 탄젠트 알파라고 하는 것은 탄젠트 알파는 칠분의 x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탄젠트 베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여기가 일 미터죠. 여기는 이제 일이 됩니다. 그래서 탄젠트 베타는 칠분의 일이 되, 일이 되고요. 탄젠트 세타는, 세타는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공식에 의해서 일 마이너스 칠분의 x 곱하기 칠분의 일분의 칠분의 x 더하기 칠분의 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위아래 사십구를 곱해서 정리하게 되면 사십구 마이너스 x분의 칠로 묶어서 x 더하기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여기를 우리가 감마라고 놓고요. 여기를 우리가 델타라고 두겠습니다. 똑같이 이렇게 하게 되면 그러면 탄젠트 감마는 이제 이분의 x가 되고요. 탄젠트 델타는 이분의 일 되겠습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는 탄젠트 세타 더하기 사분의 파이를 구할 수 있는데 이것은 일 마이너스 두 개 곱한 거죠. 사분의 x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개를 더합니다. 이분의 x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되어서 이것은 사를 위아래 곱해주게 되면 사 마이너스 x분의 이의 x 더하기 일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우리는 이것으로 탄젠트 사분의 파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<laughs> 이것은 또 탄젠트 세타 더하기 사분의 파이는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탄젠트 사분의 파이분의 탄젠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사분의 파이라고도 볼 수 있죠. 대입하게 되면 사분의 파이는 일 되는 거니까 여기서 일 마이너스 사십구 마이너스 x분의 칠의 x 더하기 일분의 또 일 더하기 사십구 마이너스 x분의 칠의 x 더하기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사십구 마이너스 x를 위아래 곱해주게 되면 어떤 식이 나오냐면 사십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칠이 되겠고요. 아래는 위에는 사십구 마이너스 x 플러스 칠 엑스 더하기 칠 이렇게 되어서 정리하면 사십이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겠고요. 위에는 오십육 플러스 육 엑스가 되겠습니다. 오십육 플러스 육 엑스가 되고 이것이 바로 사 마이너스 x에다가 이의 x 더하기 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풀어주게 되면 풀어주게 되면 이의 x 더하기 일에 사십이 마이너스 팔 엑스는 오십육 더하기 육 엑스에다가 사 마이너스 x가 되겠습니다. 이것을 풀어서 정리하면 우리가 정리는 모자라니까 크게 모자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십사 이퀄 영이 나오게 되어서 우리가 나무의 높이가 됐으는 건 이제 x 더하기 일 되는 것이죠. 두 개 합은 십이 되는 거죠. 이제 두 개 합은 십이 되는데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제 십이 되는데 우리가 나무 높이는 이것은 a는 알파 더하기 일이 될 수 있고 또 베타 더하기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이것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이가 되는 거니까 십 더하기 이가 돼서 이가 되겠, 정답은 십이가 나오겠습니다. 정답 일 번 되겠습니다.